네, 안녕하세요. 정밀코킹입니다. 오늘은 어, 주택 인테리어 공사 끝나고 어, 실리콘 마감 작업하러 왔는데요. 자, 여기는 어, 부산에 있는 주택가입니다. 올 인테리어 공사를 했고요. 이제 입주 청소도 끝나고 이제 실리콘 작업만 남아 있는 상태입니다. 자, 오늘은 어, 우리가 실리콘 색상을 고를 때 고객님들도 골라야 되고 인테리어 업체들도 골라야 되죠. 그때 어떤 실리콘 색상을 고르면 좋을까에 대해서 같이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현장을 보시면 굉장히 어, 벽면은 화이트 톤이고요. 그리고 바닥은 어, 내추럴 우드보다는 조금 진한 색깔의 어, 우드색입니다. 사실 뭐 색깔에 대한 표현도 고객들마다 인테리어 업체들마다 모든 또 제품 회사들마다 부르는 명칭이 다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실리콘 색상을 고르는 것도 어, 감으로밖에 고를 수밖에 없죠. 대부분 비대면으로 실리콘 색상을 고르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아파트나 상가에는 뭐 금색도 들어있고 아니면 뭐 검정색, 회색, 아니면 백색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많이 들어가 있죠. 근데 그럴 때 재시공을 하거나 아니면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나서 실리콘 작업에 신규 시공을 해야 될 때 어, 실리콘 색상을 어떤 걸 하면 좋을까 아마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몇 가지 색상을 한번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 강마루, 이 바닥에 이 마루 형태들로 집들이 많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타일로 되어 있는 곳도 있죠. 어, 그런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 마루의 색깔이라고 기준을 하고 오늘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마루톤이 어, 저희 집 같은 경우에 지금 이 마루보다 조금 더 밝습니다. 그리고 이게 중간 단계라면 이거보다 더 짙은 walnut 색상, 진한 갈색깔의 어, 바닥 마루 색상도 있죠. 자, 그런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금색깔 실리콘이 들어갑니다. 자, 금색깔 실리콘. 여러분 보통 재시공할 때 금색깔 다시 안 하시잖아요. 다른 색깔로 보통 하시잖아요. 뭐 백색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나서 바닥이나 마루의 색깔에 맞춰서 반투명을 할 수도 있고, 뭐 그레이 색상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이보리 색상을 할 수도 있죠. 근데 저는 그런 색상보다 어, 요 강마루 이 색깔에 정말 찰떡으로 어울리는 색깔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색이냐면 오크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요 현장을 오크색으로 마감을 하고 있는데요. 오크색 한번 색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크색은 바로 이 색입니다. 보이시나요? 자, 오크색은 이 색상입니다. 우리가 보통 오크 하면 오크통 이 색깔을 많이 떠올리잖아요. 우리가 이 바닥에 금색깔도 잘 어울리지만 요 오크 색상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요새는 고객님들이 어, 오크 색상 문의를 정말 많이 주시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아무것도 안 발려 있는 상태죠. 자, 여기는 살짝 우드보다 내, 어, 내추럴 우드보다는 조금 더 어둡고, 그리고 walnut 색상보다는 밝은 색상의 강마루 색상입니다. 자, 그런데 실리콘 색깔은 자, 요런 색입니다. 오크색. 근데 오크색이 굉장히 어, 마루에 정말 잘 어울립니다. 뭐 이거보다 조금 더 밝은 우드 색상도 잘 어울리시고요. 자, 보시면 자, 보이시죠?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쭉. 자, 오크색 말고도 뭐 색깔들이 다양하게 많이 있죠. 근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미리 연락을 주시면 어떤 색이든 구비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뭐 내일 당장 시공을 해야 된다 하면 저희도 어 뭐 기본적으로 철물점 같은 데에서는 정말 기본적인 색상들만 팔거든요. 근데 오크색 같은 경우는 사실 잘 팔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늘 이 오크색을 들고 다닙니다. 왜냐하면 고객님들이 요새 굉장히 좋아하는 색상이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여러분들이 실리콘 작업을 하셔야 되거나 시공을 하셔야 된다라고 하실 때 저는 어 금색도 좋고 회색도 좋고 뭐 백색도 다 좋지만 오크색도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크색으로 하면 정말 너무 예쁩니다. 지금 한번 보시면 제가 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정말 튀지 않고 정말 잘 어울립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 바닥 타일이 좀 어두워 보일 수 있는데 생각보다 지금 밝은 타일이거든요. 자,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도 밝은 타일입니다. 자, 근데 지금 실리콘 한 거 거의 티가 안 나시죠? 정말 오크색이 잘 어울립니다. 오크색이 정말 잘 어울리니까 어, 여러분들 다음에 하실 때 뭐 금색, 뭐 상아색, 뭐 회색, 아덱스, 아이보리 색상도 있지만 이렇게 오크색 하는 것도 굉장히 잘 어울리시니까 걸레받이에는 오크색, 금색 말고 오크색, 회색이나 아덱스 아이보리 말고 오크색 하시면 굉장히 인테리어적으로도 예쁘게 잘 마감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은 걸레받이 실리콘 색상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어, 여러분 집 새로 장만하실 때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정밀코킹이었습니다.